그 이번 저의 사진전은 어, 나는 길을 잃고서야 숲으로 갔다라는 제목인데, 이번 전시를 통해서 얻고 싶은 거는 이제 숲속에 가서 위로를 받고 싶었기 때문에 그 위로를 그 사진전을 통해서 이제 좀 표현하고자 했습니다. 그 위로가 왜 필요했었냐면, 어, 숲에 저녁에 이제 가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달리는 사람도 있고, 삶이 조금 어려운 사람들이 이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숲에 이제 의지하는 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에, 저 같은 경우에는 후자에 속하는 입장인 적이 있, 있었는데, 어, 그 어떤 누군가의 위로가 얼마나 살면서 하여튼 중요하게 여겨지는지를 조금 알게 되었습니다. 어, 정상적인 일반적인 그 사회인들도, 어, 조금 난관에 부딪힌다든지 삶이 조금, 어, 권태로워질 때 누군가가, 어, 위로를, 위로의 말을 건네준다면, 어, 그게 큰 힘이 된다라는 걸 누구나 다 느끼실 겁니다. 그런 차원에서 사진으로서, 어, 그 위로를 표현하고자 숲을, 어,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전시는, 어, 숲속에서 이제 길을 잃는다는 뜻으로 이제 숲속에서 길을 잃는 게 아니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길을 잃은 것을 숲속에서 위로를 찾고 그 위로로 이제 길을 다시, 어, 만들어 나간다는 의미인데, 그 숲속을 표현하기 위해서, 어, 어, 비닐 소재에다가 프린트를 해가지고 그 숲의 미로를, 어, 표현하고자 그런 장치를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, 그 숲의 이제 전반부는 이제 숲에서 이제 보여주는 일반적인 그 전시를, 어, 나타내려고 했고, 두 번째 저 안쪽에, 어, 짙은 그 공간들은 어떤, 어, 사진 전시보다도 위로를 줄 수 있는 공간을 먼저 디자인을 하고, 그 공간 안에서, 어, 숲에서 보기 힘든 약간 생경한 장면들을 사진으로, 어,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. 그리고 숲에서 볼 수 있는 그 바닷속 동영상은, 어, 숲에서 느낄 수 있는 어릴 적 상상이나 동화적 풍경을 표현하고자 하는 장치로서, 어, 음, 동영상들을 지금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, 음, 지금 보면 바닥에 붉은 실을 깔아놨는데 그 숲에 대한 이제 공포, 예전에는 숲속에 호랑이도 살고 뭐, 어, 공룡도 살고 해서 숲에 대한 이제 공포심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숲에 대한 공포는 없지만 그 자기가 하여튼 숲으로 가고자 할 때 어, 개인이 가지는 그 공포심을 안고 숲으로 가야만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일상으로 이제 다시 되돌아올 수 있는 그런 장치로서 이제 숲을 어, 안전장치로서 이제 실타래를 이제 이어, 이어져 나왔습니다. 오로지 이제 그 저의 작품은, 아, 저의 사진은, 어, 오로지 저에 대한 이야기고, 제 이야기가, 어, 여러 사람들하고 공감을 해줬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, 또 그런 차원에서 입구에 보면은, 어, 누구의 사진전이라고는 표시를 안 해놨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다의 관람자가 이 전시에 있던 주체가 될, 되기를 바라고 감상하는데 방해가 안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제 이름은 뒤쪽으로 조금 숨겨놨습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혼자 오롯이, 오롯이 오셔가지고 저 제가 만든 공간 안에서 일정 시간을, 어, 공유하면서 편안함을 가지는 게, 어, 목표로 생각하는 전시입니다.